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S&P 500은 0.13% 하락, 그리고 나스닥도 0.53% 하락하는 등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빅테크와 반도체 쪽은 조정을 받았고, 반도체 쪽이 조정을 받음에 따라서 이렇게 에너지 섹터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오늘 분석은 어떠한 이유에서 테슬라는 올랐고 반도체는 조정을 받았으며, 이러한 가운데 개인적으로 예의주시하는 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테슬라의 경우는 이틀 전 금요일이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제가 미리 멤버십 분들께 테슬라 midnight update를 통해서 이렇게 미리 공유드렸듯이 이미 250달러와 255달러 그리고 260달러라는 위치에 콜옵션들이 포진되어 있었고, 물론 여기 260달러대가 가장 콜옵션 비중이 높았었던 위치였는데, 옵션 만기일 때는 이러한 포지션들이 한 지점으로 수렴해 가면서 주가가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 세 지점 중 한쪽으로 포지션은 몰렸고요. 결국 확률적으로 콜옵션의 수량이 가장 높은 여기 260달러의 위치로 콜옵션들이 몰리면서 테슬라의 주가 또한 260달러에 마감을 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다음 주 옵션 만기일인 10월 4일을 대상으로 해서 테슬라의 옵션 세력들이 어떻게 포지셔닝을 했는가라는 것인데요. 다음 주에 잡히는 옵션 만기일의 현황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260달러부터 280달러까지 굉장히 빽빽하게 콜옵션들이 포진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옵션 포지셔닝은 지난주처럼 상황이 명확하지가 않아 조금 아쉬운데요. 지난주에는 이렇게 옵션 포지셔닝이 250달러 그리고 260달러에 눈에 띄게 차별적으로 몰려 있었던지라 테슬라가 쉽게 적어도 250달러를 이렇게 테스트를 하러 갈 수 있다라고 바라보았지만, 지금은 260달러부터 280달러까지 콜옵션이 골고루 잡혀 있고요. 주가가 270달러까지 가려고 해도 260달러와 여기 265달러의 콜옵션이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꾸준히 저항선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과연 260달러 이상까지 갈 수 있을까가 불확실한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포지셔닝은 매일 조금씩 변동이 되고요. 만약 그 과정 속에서 포지셔닝이 명확하게 잡힌다라면은 제가 바로 텔레그램이나 혹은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통해서 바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옵션 관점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 수급 관점에서 봤을 때 그래도 다행히도 테슬라의 위치는 weakening으로 내려가지 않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리딩 쪽으로 다시 가려고 하는 듯합니다. 테슬라가 수급이 제일 좋은 여기 리딩에 머물면 머물수록 주가는 좋은 흐름을 이어나갈 것이고요. 저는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테슬라의 수급이 여기 리딩에서 언젠가는 lagging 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것을 대비해서 반대로 현금을 계속 모아나가고자 합니다.
S&P 500은 지금 이렇게 all-time high를 갱신하고 있는 와중에 나스닥은 이처럼 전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렇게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여기 XLK라는 반도체 섹터에서 예전만큼 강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론이 좋은 실적을 내면서 전날 주가를 이렇게 상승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날 그 부분을 이렇게 반납한 이유는 바로 일본에서의 prime minister가 바뀌었다라는 것인데, 원래 시장이 높은 확률로 당선을 바라보고 있었던 사람은 금리 인상을 시키지 않을 성격의 사람이었다면은 이번에 시장의 예상과는 반대로 당선된 여기 시게루 이시바라는 총리는 금리를 인상시킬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성격의 소유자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결과가 나오자마자 이렇게 약세를 보였던 엔화가 갑자기 여기 이렇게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결국 미국 달러를 엔화로 나눈 지표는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이로써 엔캐리 트레이딩의 회수에 따른 하락 리스크가 다시 부각된 것인데요. 몇 달 전 일본에서 금리를 0%에서 0.2%로 인상을 하면서 여기 차트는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엔캐리 트레이딩으로부터 수혜를 받은 이 반도체 섹터인 SMH ETF는 엔캐리 트레이딩의 회수에 따라서 SMH는 함께 이렇게 하락을 하였는데, 최근 미국이 경기 침체 방향과는 달리 여전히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임에 따라서 최근 달러를 엔화로 나눈 이 지표는 이렇게 반등을 해나갔고요. 이에 따라서 SMH 또한 이렇게 반등을 하였으나 일본의 새로운 prime minister가 금리를 0.25%에서 1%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다는 전망에 따라서 엔화가 급상승하였고, 여기 분모가 급상승을 하자 달러를 엔화로 나눈 이 지표는 이렇게 순식간에 하락하였고, 그것에 맞춰서 함께 반도체 섹터 ETF인 SMH 또한 하방맥을 이렇게 받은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목요일날 마이크론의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까지 이어지진 못했고요. 일본의 엔화 흐름에 따라서 엔캐리 트레이딩의 회수가 계속 이어질지 말지가 결정되는 만큼 여기 이 지표를 잘 지켜봐야 한다고 봅니다. 아직 여기 140달러의 지지선을 뚫고 내려가진 못했지만 이러한 장대음봉의 흐름에 따라서 140달러가 뚫린다면은 반도체 섹터는 그 흐름에 따라서 함께 휘말릴 수 있는 만큼 예의주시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바로 반도체가 금요일날 하락했었던 이유이며 앞으로의 전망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섹터에 대해서 바라보고자 합니다. 바로 중국 쪽인데요. 이것은 제가 미리 1월 24일날 저희 멤버십 분들께 100.65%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분석드린 기업으로 이름은 알리바바입니다. 1월 24일날 당연히 주가 상태가 이렇게 70달러대였던 만큼 많은 소외를 받고 있었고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많았던 만큼 sentiment는 정말 좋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투자처를 발견하고 투자를 하려면은 마음은 항상 열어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알리바바는 3년에 걸쳐서 고점 대비해서 무려 76%나 하락해서 상장했을 때 가격까지 하락했고요. 그 와중에 매출액은 계속 우상향하면서 기업이 저평가되었음을 보여주었고, 알리바바는 중국에서 대기업일 정도로 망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니며 잭마 등 창립자들의 내부자 매수가 기록되는 등 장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보다 그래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알리바바를 73.17달러에 첫 포지션을 잡았고요. 알리바바는 지금 전저점 대비해서 무려 45%나 상승하는 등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처럼 제가 저평가라고 분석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바로 오르는 것은 결코 아니며, 제가 처음 분석했을 때 대비해서 무려 8개월이 흘러서야 결국 45%의 수익률을 보여준 것처럼 투자에 있어서 인내심은 아주 중요합니다. 물론 저라고 투자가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 또한 알리바바를 73달러에 잡았지만 실적에 있어서 여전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3분의 2 정도를 정리하고 3분의 1만 들고 계속 감시를 하고 있었는데, 중국 측에서 부양책을 크게 시작하였고 그 소식을 듣자마자 저는 다시 비중을 늘렸으며 지금은 90달러대를 평단가로 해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단기적인 데일리 기준으로 보면은 RSI는 이렇게 82를 갱신했기 때문에 과매수 영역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과매수가 얼마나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높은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오랜만에 과매수가 길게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좀 더 큰 그림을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보겠는데요. 알리바바가 상승을 하면서 지금 107달러를 갱신한 상태이고, 이렇게 주봉 기준으로 75의 RSI를 갱신하면서 과매수에 와준 상태이지만 차트 패턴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락 추세를 드디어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 추세의 시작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100달러의 지지선을 뚫었기 때문에 최소 여기 그 다음 지지선인 여기 120달러까지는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올라가는 흐름이 직선이 될지 아니면 상승과 약한 조정이 혼합돼서 갈지는 모르겠지만 120달러까지는 잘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저는 조정이 조금 온다면은 buy the dip을 해서 수량을 더 늘릴 계획 또한 갖고 있습니다. 제가 수량을 늘리게 된다면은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텔레그램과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바로 inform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스라엘은 이라크까지 전쟁을 확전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기업 또한 여기 이렇게 분석을 해놓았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